안전하고 건강하게.
나에게 롱런이란 슬로우다.
태양님께 롱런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롱런이란 웃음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기부도 달리기도 이렇게 길게 롱런 할 수 있는 비결 한마디만 저희 채널분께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오늘은 션과 함께하는 10km 기부런 롱런에 왔습니다. 카카오페이와 함께하는 이번 기부런 행사에서는 26만 명의 참가자들이 모여서 20억의 기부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만든 20억의 기부금, 그 특별한 행사장에 함께해 보시죠. 그럼 출발합니다.
네, 이어서는 지금
오늘 롱런에는 밖에 초대를 받고 왔는데요. 제 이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다 계셔가지고 이 멋있는 분들 만나려고 생각하니 좀 떨립니다. 그럼 오늘도 <laughs> 재밌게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45분 하면 46분이 되는 거죠.
45분 저도 좋아요. <laughs> 여기 오늘 목표는 45분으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이런데 처음이라 너무 쑥스러운데 열심히 달려볼게요. SNS에서만 <laughs> 보던 분들이 많으셔서 바짝 얼어있는 런약사입니다. <laughs> 즐겁게 잘 뛰고 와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달리기가 조금이라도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좀 전에 멧돼지 러너님도 만났거든요. <laughs> 다음 주 호놀룰루 가는 게 뭔가 더 큰 의미가 될 것 같은 오늘의 달리기입니다. 초대받아서 앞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진 촬영을 위해 일렬로 서주세요. 일렬로 서주세요. 사진 촬영을 위해서 여러분 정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피니시 라인에서 여러분 뵙겠습니다.
2, 1, 롱런 함께 달려!
출발합니다. 미끄럽다. 아, 션님 화이팅! 지나갈게요. 화이팅! 션님 지나고 그냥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달리기를 시작한 지 햇수로 7년째, 그리고 유튜브를 만든 지도 2년째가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나름의 롱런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빠르게 성장하지 않아도 드라마틱한 변화가 없어도 멈추지 않고 이어온 시간들. 작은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 오늘과 같은 신비로운 경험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앞으로 얼마나 오래 달릴 수 있을까? 그래서 다시 스스로에게 다짐합니다. 롱런하고 싶습니다. 달리기에서도, 일에서도, 삶에서도요.
여러분의 롱런은 무엇인가요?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이어가고 싶은 무언가. 그 길 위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달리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800m 남았습니다. 나에게 롱런이란 함께 즐겁게 달리는 거, 함께 즐겁게 달려서 길게 오래 달려보고 싶습니다. 함께 달리기는 약 같은 존재입니다. 자, 대변인! 아, 화이팅! 나왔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죽겠다.
수고하셨습니다. 멋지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달리고, 와, 콜라도 줍니다, 오늘은. 야, 콜라 너무 귀엽다. 야, 너무 좋다. 콜라 받았습니다. 콜라 주는 대회 처음 아니에요? 아, 없을 것 같아. 와, 콜라 마셔봅니다. 감사합니다. 야, 뭐 되기도 하고, 기념품도 받고. 아, 좋다, 좋다.
제 선물도 하나.
와, 뭐예요? 대박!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그냥 제가 너무 좋아해요. <laughs> 가볍게 한마디.
<laughs> 네.
태양님께 롱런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롱런이란 웃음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뛰면 뛸수록 웃을 수 있는 날이 더 길어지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건강도 챙기고, 웃음도 챙기고.
네. 네. 이게 사실 뭐 체력적인 부분도 좋아지지만 정신력으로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진짜 맞아요.
그래서 네, 이렇게 뛰고 나면은 원래는 우울한 날인데도 불구하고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롱런은 웃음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화이팅!
런약사님 화이팅! <laughs>
나에게 롱런이란.
나의 즐거움? 롱런을 하다 보면 많은 생각을 정리하게 돼서 저에게는 명상이자 생각을 다듬는 시간이자 정말 소중한 시간. 그래서 슬로우보다는 롱런을 좋아합니다.
와.
나에게 롱런이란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겁게 길게 운동하는 것.
하와이 같이 가시는 저희 멧돼지 러너님을 같이 만나게 되었는데요. 멧돼지 러너님에게 롱런이란 무엇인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샷 찍으시길 바라겠고요. 완자분들을 위해 몸을 녹일 수 있도록 푸드존에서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나에게 롱런이란 슬로우다.
아, 슬로우다.
왜냐하면 평상시에도 슬로우 러닝을 주로 하지만 슬로우로 가야만 롱런 할 수 있다는, 예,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슬로우 하시면 롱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화이팅!
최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호놀룰루에서 만나요.
호놀룰루에서 만나요.
알로하!
알라!
<laughs>
도 계시고.
그냥 마음을
야,
내 페이스로 꾸준히 간다라는
평소에 볼 수 없었던.
도리도리 춤을 출 때 아빠도 병원에 못 갈 때 금메달 따고도 넣을 때 집어쳐 에이요 이 음악에 미쳐.
우린 이렇게 살지, 사는 게 다 그렇지. 어서 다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ock.
나에게 롱런이란?
저에게 롱런이란 25km 이상입니다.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laughs> 롱런은 루틴이라고 말했었거든요.
아, 맞아요. 좋은 루틴.
맞습니다. 루틴들이 쌓여야 롱런이 되는 거고, 롱런은 한 번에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어떤 롱런이든 뭐 달리기에서 롱런도 그렇고 아니면 인생에서 목표를 향한 그런 과정도 롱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다 루틴이 쌓여야 되는 것 같아요.
Let's go! 뛸게요. 점프, 점프.
루틴 좋아요.
<laughs>
아, 네.
전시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으뜸님에게 롱런이란 어떤 거예요? 저 너무 좋아하는 <laughs> 너무 찐팬이어가지고.
나에게 롱런이란 행복한 하루였다.
네. 아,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네, 오늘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아, 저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네.
네. 롱런 기부도 달리기도 기부도 달리기도 이렇게 길게 롱런 할 수 있는 비결 한마디만 저희 채널분께 해주시면 안 될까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너무 갑자기 <laughs> 울컥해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이 있으면은 롱런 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러면 따뜻한 연말, 사랑 가득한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밤은 무슨 밤? You know my turn. 파, 건, 호. 너를 기다려 수십 년도. 우린 아직 젊기에 지루션 발 껍질 해.
하와이 잘 다녀오겠습니다.
Go, go.